여승, 백석. 여승은 합장을 하고 절을 했다. 가지치 냄새가 났다. 쓸쓸한 낯이 옛날같이 늙었다. 나는 불경처럼 서러워졌다. 평안도 어느 산 깊은 금전판. 나는 파리한 여인에게서 옥수수를 샀다. 여인은 나어린 딸아이를 따리며 가을밤같이 차게 울었다. 섣불같이 나간 지아비 기다려 10년이 갔다. 지아비는 돌아오지 않고 어린 딸은 도라지꽃이 좋아 돌무덤으로 갔다. 산꽁도 설게 우는 슬픈 날이 있었다. 산절의 마당귀에 여인의 머리오리가 눈물방울같이 떨어진 날이 있었다.